자, 오늘은 제 채널 메일로 문의를 주신 분이 계십니다. 보통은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은 영상에 댓글로 많이 적어주시는데 채널 이메일로 문의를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메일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내용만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토벌전 모바일 공략도 가능할까요? 입니다. 매칭 시스템이라 길도 모르고, 그러니까 이게 던전 같으면은 뭐 일 인 모드 비공개를 만들어서 뭐 길이라도 미리 알 수가 있는데, 토벌전 같은 경우에는 매칭으로 밖에 시작이 안 되죠. 그래서 어렵다라는 것 같고, try도 안 되고 갈 때마다 떨어지거나 길을 잃고 욕만 먹어요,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토벌전 모바일 부탁드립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 토벌전입니다. 근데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있는데, 시즌 원이 이번 주가 끝입니다. 다음 주 수요일부터는 시즌 투가 새롭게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아마 토벌전도 바뀐다고 알고 있거든요. 새로운 토벌전이 시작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거는 참고를 하시고요. 토벌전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군단 세력과 그 지휘관들을 괴멸시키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토벌전은 보스가 네 마리가 나오는데 그 네 마리만 다 잡으면은 완료가 되는 모드입니다. 근데 맵 중간에 이런 요소들이 있죠. 이런 버프를 얻을 수 있는 요소도 있고, 뭐 잘못하면은 이렇게 디버프를 얻는 요소도 있는 거죠. 그래서 토벌전은 네 마리의 보스를 잡는데 효율적인 버프를 얻어서 그 네 마리 보스를 잡는 게 토벌전의 공략입니다. 그런데 그것도 이제 초반에 토벌전이 어려울 때는 그렇게 했는데, 여기 보시면은 난이도가 가장 어려움인데 권장 전투력이 이천입니다. 근데 요즘 대부분의 전투력이 이천보다는 넘죠. 저 같은 경우에도 이천구백입니다. 그래서 요즘 토벌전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거. 그래서 요즘 토벌전 추세를 보면은 뭐 버프를 아예 안 받는다거나 아니면 버프 뭐 하나 정도만 얻고 보스를 바로 네 마리를 잡는 식으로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따로따로 가서 막 보스를 잡는 경우도 요즘은 생기더라고요. 그만큼 토벌전이 요즘은 많이 쉬워졌다. 반대로 얘기하자면 유저들의 전투력이 많이 올라갔다는 거죠. 그래서 토벌전이 어렵다고 얘기하시는 거, 아까도 길을 잃었다고 얘기하시는데 왜 그러냐면은 정해진 길이 없습니다. 예전에는 뭐 특정 버프를 얻기 위해서 어떤 패턴이 정해진 게 있었는데 요즘은 딱히 정해진 길이 없다 보니까 사람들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까 뭐 길을 잃는다는 얘기를 하신 것 같은데, 효율적인 길은 있을 수 있는데 정답인 길은 없습니다. 그래서 토벌전의 공략은 뭐냐? 눈치껏 잘 따라다니기입니다. 이제 뭐 시즌투가 되고 토벌전이 또 바뀔 거지만 그때도 똑같습니다. 토벌전은 많이 가는 쪽으로 눈치껏 빨리 따라가 주는 거, 저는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는 드레드기온 정류장인데, 드레드기온 정류장은 한 가지만 좀 기억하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 스타트가 대부분 일곱 시 방향으로 시작된다는 거, 그거만 좀 알고, 그 이후에는 뭐 앞서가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그 사람들을 좀 따라가면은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제가 드레드기온 정류장 요 토벌전을 한번 직접 해볼게요. 하면서 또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여기 드레드기온 정류장은 일곱 시, 시작이 일곱 시라는 것만 알고 있으면 되죠. 대부분 이쪽으로 시작을 합니다. 자, 요쪽 여기 길쭉한 또 여기로 먼저 시작을 하죠. 자, 됐고요. 다음에 이쪽으로 사람들이 가는 방향으로 가면 됩니다. 됐고요. 자, 여기서 이제 가는 방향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네요. 자, 미, 미니맵 잘 보고요. 어디로 가는지. 자, 이쪽으로 가네. 자, 이렇게 순서는 상관이 없으니까 뭐 네 마리면 잡으면 되죠. 보스. 오케이, 한 마리 잡았고요. 그 다음은 또 이렇게 가죠. 먼저 가시는 분, 먼저 가시는 분을 따라가면 됩니다. 여기로 해서 이쪽으로. 오케이. 그러니까 예전에는 좀 정해진 길이 있었는데 요즘은 오히려 정해진 길이 더 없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다들 이제 전투력도 올랐고, 그래서 토벌전이 좀 난이도가 많이 내렸죠. 그래서 요즘은 그냥 뭐 예전 공략 없이 그냥 좀 자유롭게 하는 편인 것 같네요. 다음에 이쪽으로. 아이고. 만약에 뭐 전투력이 낮아서 좀 다르다 그러면은 어쨌든 눈치껏 잘 따라다니기. 사람마다 공략이 다 다르기 때문에 잘 따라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길은 저쪽으로, 아, 이쪽으로.
천천히 도망쳐보거라. 결국 죽겠지.
원래 이게 예전에는 좀 반대로 돌았던 것 같은데 지금은 예전과는 다르게 지금 약간 길 자체를 좀 반대로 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래도 상관이 없다는 거죠.
오케이. 자, 잡았고요. 어, 자, 끝났죠? 이런 식으로. 자, 다시 들어왔고요. 자, 사람마다 가는 길은 다를 수 있는데 시작점은 대부분 똑같습니다. 이쪽. 여기에 이제 넓은 여기 길쭉한 판 위에 일곱 시 방향 이쪽으로 시작하는 건 대부분 똑같기 때문에 이것만 기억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이쪽으로 떨어지죠. 이 방향은 대부분 똑같은 것 같고요. 아, 이 이후에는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파티마다. 이번에는 이쪽으로 가네. 자, 또 잡았고요. 그 다음은 여기 사람들 가죠. 사람들이 가는 방향으로 대세를 따라주면 됩니다. 요즘은 사람들이 대부분 전투력이 높아져서 토벌전 난이도가 되게 쉬워졌습니다. 이번에는 저쪽으로. 아, 아까도 이렇게 돌았는데 약간 추세가 이 방향으로 도는 게 추세인 것 같네요. 보스를 빨리 공략하는 쪽으로 이제 루트를 잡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또 잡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마지막이었던 것 같은데, 점점 아이온투가 난이도를 낮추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컨텐츠가 좀 쉽죠. 난이도는 낮추고 있고 유저들 전투력은 계속 올라가고 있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컨텐츠가 점점점 쉬워지고 있습니다. 자, 넘겼죠. 자, 이번 주 토벌전 드레드기온 정류장을 한번 해봤습니다. 지난주 토벌전이 아마 워프 타고 막 돌아다니는 그런 토벌전 모드였을 텐데 그 모드는 살짝이 조금 어렵긴 하죠. 근데 그 모드도 그렇고 이 모드도 그렇고 똑같은 건 뭐냐면 정해진 길은 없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가는 방향으로 눈치껏 잘 따라다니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가 되면 또 이제 시즌투가 시작이 되고, 그렇게 되면 토벌전 모드가 또 바뀔 수도 있습니다. 이 맵이 아니라 또 새로운 맵이 나올 수도 있는데 그때도 토벌전 하는 방식은 비슷하겠죠. 초반에 이제 최적의 경로가 나올 수도 있는데 내가 리더가 돼서 사람들을 끌고 다니던가 아니면은 사람들이 많이 가는 루트로 따라가던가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대부분 이제 사람들이 가는 방향으로 따라가는 방식으로 해서 토벌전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즘 토벌전 추세는 좀 많이 쉬워져서 보스 위주로 잡는 것 같네요. 그리고 아까 점프 이런 게 좀 어렵다고 하시는데 그렇다면은 키보드를 한번 써보시는 것도 괜찮거든요. 저도 그래서 이렇게 키보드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동이랑 대시 점프 정도는 키보드를 사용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키는 이제 터치로 하고 있고요. 이런 키보드가 아니어도 이제 일반적인 키보드는 지원이 될 거기 때문에 이런 점프 활강 이런 식으로 점프 키가 조금 잘 안된다, 터치로 잘 안된다 싶으시면은 키보드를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담바 안녕.
또 나왔다. 꼴대라. 아트.